모두와 잘 지낼 필요 없다. 채근담. 채근담은 나무뿌리 이야기라는 뜻입니다. 여러 주제에 대해 거칠지만 곱씹을수록 단맛이 나는 명언을 수록해 놓았습니다. 오늘은 채근담을 통해 모두와 잘 지낼 필요 없는 이유와 인간관계의 지혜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마라. 자기 감정에 솔직하게 세상을 바라봐야 한다. 그렇다고 해서 감정을 함부로 드러내는 것은 주의해야 한다. 조금 기쁘다고 기쁜 티를 내고 조금 슬프다고 슬픈 티를 내지 마라. 약간 불쾌하다고 티를 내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자기 뼛속까지 바치는 꼴이 된다. 감정이 가벼운 사람은 가벼운 사람 취급을 받는다. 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않으면 소란한 곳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다. 어떤 상황에도 쉽게 마음을 드러내지 않도록 꾸준히 단련해야 한다. 어떤 상황에서도 자기 마음을 돌아보고 살피는 노력을 해라. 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마라. 두 번째, 사물에 욕심을 가지지 마라. 외부 사물에 욕심을 가지고 애정을 두지 마라. 애정은 증오가 되고 감정이 된다. 자신의 마음이 물질에 얽매여 있으면 감정을 쉽게 다스릴 수 없다. 욕심이 없는 마음은 먼지 묻지 않은 거울과 같다. 깨끗한 거울은 왜곡 없이 사물을 있는 그대로 비춘다. 물결 하나 없이 고요한 강물은 외부 사물을 그대로 비출 수 있다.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니 노여움이 없고 거리낌이 없다. 좋고 싫음이 없이 마음을 굳건히 할 수 있다. 욕심이 없으면 화창한 봄날 꽃처럼 마음속 인품을 키울 수 있다. 마음이 굳건하다면 누구도 차별하지 않고 포용할 수 있다. 사물에 욕심을 가지지 말고 마음을 맑고 투명하게 하라. 세상 사람들을 미워하지 않고 조화롭게 살 수 있다. 세 번째, 옳고 그름을 따지지 마라. 무엇이 옳고 그른지 판단하는 것은 시간이 필요하다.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은 판단하기 애매하다는 것이다. 애매한 것은 마땅히 이치를 쫓지 않는다. 이익을 기준으로 섣부르게 판단하고 옳고 그름을 따지게 된다. 옳고 그름을 따지면 이익이 되는 것만 취하게 된다. 조금이라도 손해를 보지 않으려 시간을 낭비하게 된다. 인간관계에서 손해를 보지 않으려면 반드시 문제가 발생한다. 의리를 저버리고 사사로운 욕심만 추구해서 욕심의 노예가 되고 만다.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은 처음 일어날 때부터 잘라버려야 한다. 때를 놓치면 욕심이 커지고 인간관계가 가로막힌다. 옳고 그름을 따지지 마라. 네 번째, 말을 앞세우지 마라. 다른 사람을 도울 때는 돕는 일에만 집중해야 한다. 명성과 이익을 얻으려고 말을 앞세우면 안 된다. 말을 앞세우면 금세 의도가 드러나 남을 돕는 일도 의심을 받게 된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못하다. 말을 앞세우지 말고 묵묵히 일을 행하라.
그 일이 마무리되면 사람들은 진심으로 고마워한다. 반면에 말부터 앞세우게 되면 어떠한 대가를 바라는 사람으로 비칠 수 있다. 고마움은 곧 노여움과 비난으로 바뀐다. 행동보다 말이 앞서고 남보다 자신을 지켜 세우면 비난의 대상이 된다. 말을 앞세우지 마라. 다섯 번째, 남을 이기려 하지 마라. 지혜로운 사람은 아무와도 다투지 않는 사람이다. 다투는 사람이 없기에 질 이유도 없다. 남을 이기려 하는 사람은 어린아이를 이기려는 것과 같다. 따질 상황과 넘어가야 할 상황을 구별할 줄 아는 것이 현명한 사람이다. 현명한 판단을 하지 못하고 남을 이기려는 사람은 지혜롭다고 할 수 없다. 한나라 개국 공신 한신은 무뢰배 다리 사이로 기어가는 모욕을 당했다. 남을 무조건 이기려고 했다면 훗날 공을 이루지 못했을 것이다. 때로는 남을 이기지 않고 넘기는 것이 지혜로운 자의 덕이다. 남을 이기려 하지 마라. 여섯 번째, 남의 욕망을 부정하지 마라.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잘 다스린다. 현명한 군자는 남의 욕망을 잘 살핀다. 무엇이 갖고 싶은지 어떤 것이 필요한지 살피고 원한을 사지 않는다. 남의 욕망을 무시하거나 비난하면 사람들과 조화롭게 살 수 없다. 도움을 주었다가도 조금씩 줄어들면 서운해하는 것이 인간이다. 넉넉하지 못한 사람은 지속적으로 물질을 원한다. 넉넉한 사람도 지속적인 온전함을 원한다. 예의 바르다가 무례해지면 사람들은 불쾌해한다. 상대방의 욕망을 인정하지 않으면 서운함을 느끼고 꺼려하는 마음을 품을 수도 있다. 너그럽게 인정하고 자신의 욕망은 통제해야 한다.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데 급급한 사람을 따르는 사람은 없다. 자신은 절제하고 남의 욕망을 수용하는 너그러움이 마음을 평온하게 한다. 타인의 욕망을 넉넉하게 인정해야 인생에 위태로움이 없다. 일곱 번째, 아무하고나 사귀지 마라. 사람을 만날 때는 원칙과 기준을 명확히 해라. 기준 없이 가리지 않고 사람을 사귀면 나중에 쉽게 멀어질 수 있다. 시간과 힘만 낭비하고 마음의 태풍을 맞이하게 된다. 사람은 가리되 이익을 쫓지 마라. 의리와 덕을 기준으로 관계에 도움이 되는 사람을 만나라. 기분 좋게 어울리는 사람은 쉽게 사귀기 쉽다. 좋은 말을 해주고 만나면 유쾌하다. 그렇지만 자기 이익이나 이해관계에 어긋나면 태도가 쉽게 돌변한다. 금방 달아올랐다가 식어버리고 진득함보다는 가벼움이 많다. 처음부터 제대로 시작하는 것이 기준 없이 아무나 사귀는 것보다 현명하다.
인간관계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원칙과 기준을 다져두어야 한다. 처음부터 친해지지 않더라도 뒷날 말썽이 생기지 않는 인간관계가 된다. 문제가 생긴 뒤에는 온갖 노력을 다하여도 해결되지 않는다. 조금 서투르더라도 자신만의 기준을 확립해라. 아무하고나 사귀지 마라. 여덟 번째, 인간관계에 집착하지 마라. 세상에 이루지 못할 일도 없고 이루어야 할 일도 없다. 인간관계와 부귀영화는 영원할 수 없다. 시세에 따라 변하는 권력처럼 사람 관계도 변하게 된다. 관계는 곧 소멸하고 새로운 관계가 태어난다. 반드시 잃게 되면 반드시 얻게 된다. 인간관계에 집착하고 탐내고 좋아하지 마라. 인간관계는 내 마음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다. 마음에 따라 인간관계도 다르게 바뀐다. 인간관계에만 집착하면 욕심과 이기심이 자기 본래 마음을 가리게 된다. 마음이 위축되고 어려운 일은 피하게 된다. 깨끗한 마음을 얻기 위해 인간관계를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한다. 배포와 기계로 자기 삶의 과제를 수행해라. 인간관계에 집착하지 마라. 아홉 번째, 남에게 의존하지 마라. 자기 자신의 힘으로 온전하게 걸어라. 세속의 고통에서 벗어나려 남에게 의존하지 마라. 남에게 의존하면 사람들이 나를 우습게 여기거나 가볍게 볼 수 있다. 두 발로 땅을 딛고 스스로 은은한 빛을 내는 사람이 되라. 소나무가 올곧게 뻗어 있어야 담쟁이 덩굴도 줄기를 타고 높이 오를 수 있다. 소나무가 담쟁이 덩굴에 의존하게 되면 올곧게 뻗을 수 없다. 무엇이든 자기 힘으로 해나가야 한다. 스스로 이치를 깨닫기 위해 힘들더라도 궁리해야 한다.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받더라도 인간관계 이치는 스스로 깨우쳐야 한다. 남이 하는 말을 듣고 남의 말에 의존하면 얻는 것이 없다. 자신의 뜻과 흥미를 스스로 찾고 동기부여하는 사람이 자기 삶을 찾을 수 있다. 배우고 능력 개발을 하면 거울에 묻는 먼지를 닦는 것처럼 광채가 나게 된다. 곧게 뻗은 소나무처럼 굳건해진다. 남에게 의존하지 마라. 모두와 잘 지낼 필요 없다. 채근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명언을 듣고 마음에 지혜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클릭해 주십시오. 언제나 감사합니다.